món này giờ này À sao chưa đúng không? Đúng rồi Cà phê với lại cái gì? Cà phê là Đúng không? Mình nghĩ sang ăn phim ăn Mà xin lần nữa, cái này cũng nhiều lắm Ờ, cái gì tụm lum cấp phí hết trơn, nó là giá ẹt không? Ủa, chưa qua được mà Ở đây là sưu sưu bà tình quá 여기 예요어 나. 기서 음. 지금 아, 칸대 음. 아, 나. 나. 음, 의사 아, 나. 아, 나. 아, 나. 아, 나. 아, 나. 아, 나. 아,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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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퇴원하고 싶어? 네. 어떻게? 해? 심심하잖아요 여기. 퇴원할래 오늘? 그래 퇴원하는 걸로 하자. 우유. 어? 양. 왔어? 어 언니 집구이. 아. 이 <laughs> 아, 네, 마지막. <laughs> <laughs> 네, <laughs> <사이> 와요 <laughs> <laughs> 야 와. 아. 야. 안들려요

đi <laughs> <không> <laughs> ở cổ bị 얼마 전에 자빠져서 다친 거 있잖아. 좀 봐. hồn. em được to em tưởng là chị giống như lúc lúc ở mỗi Việt Nam chỗ đây là không nói được luôn em tưởng chị giống vậy. Ờ nhưng mà giờ ở <laughs> <mỗi> đây <đánh được. cười> nói được thường. <không? cười> ừ, nhưng mà hạn chế nói to đi. <cười> ừ, <cười> nói <đúng không? cười> ừ, Hạn chế đi. <laughs>

단거빨 음. 음. 설탕 안 되고. 그러니까요. 음료수 안 되지. 안 되지. 얼마나 동안? 얼마나 동안? 계속. 계속? 응, 음. 계속 이제 앞으로 쭉 평생. 그럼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라. 많이 적당히. 적당 적당히, 적당히. 웬만하면 오. 먹으면 안 되지. 웬만하면. 웬만하면 먹지 말는 거지. 아유, 운 단다. 응. 내가 마 너. 너네김 부럽지. 멋지. 어? 네. 떤데티 찍었어? <laughs> 네, 방금 찍었어. 음. 결과 나오려면 좀기다려겠네 네. 결과 듣고 가네 아니면 지금 바로 태현이야. 듣고 가요. 듣고? 응. 네. 음, 그럼 우리 먼저 갈게. 네? 네. <웃음> <웃음> 이따 태현에서 올수 있잖아, 혼자. 그, 그 버스 타고? 택시 타고. 아, 네. 알겠어요. 음. 지하철 타고 와. 최초. 택시 타고. 부산 될게요. 지하철 안타 봤지? 타 봤죠. 안타 봤잖아, 부산 지하철. 한국에 있었는데. 부산 지하철? 네. 타 봤어? 어, 타 봤구나. 그럼 그러면. 그러면. em muốn mua cho chị cái chậu cây nhưng mà em nói là chị anh không chăm sóc được đâu Đừng mua Đừng Đừng mua Đừng À bọn ăn ăn trưa chưa Ăn gì vậy? Cắt 어, 어 đ 아니야. 아니 내가 먹고 싶다. 내가 사주려고한게 아니라 뜨거운 국물 있는 거 먹고 싶다고 해서 본인들이 먹고 싶다 했어. 아. nhưng mà anh coi là mẹ ăn đ ú 소리 하네 을때 고기만 먹었다 우리. 그러니까 롭 mà c 전 ị trước khi chị nhập v i ệ 얘네 일부러 갈국수만 그래. 사준 거예요. 갈국수 얼마나 먹었다고? 몇번 먹었는데? 네 번. 무슨 네, 네 번? 번이야? <laughs> 말도 안 돼. 무슨 네 <laughs> 번이야? 두 번. 아니요 네 번. 말도 안 돼. 언제? 네, 첫 번째 그 어. 서울 음, 어디죠? 대표님. 어 별래. 별레. 별래에서. 음. 두 번째는 시장에서. 음. 그죠? 음. 시장에서. 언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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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그, 그. 됐어. 적당히 나. <laughs> 네번아 돼. 네번 아니야. 기다려. 내가 아. 니 방. 아니 방. 지이 <laughs> 기다려. 어. 오. 뭐 어. 어렸어, 어 자, 근데 너안 씻고 먹었어? 지금까지? <laughs> 씻은 거 맞아? 응. 음. 이거 은고 물벼인 거안 봤어요? 우와 Ừm không? ừ. Ừ. cái Ừ. ừ. Tại bên em theo chứ đi coi Đi gì xuống vậy? Đi hả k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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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è giờ. bê lô Bắt ba đi 2 tiếng 40 phút Mà không có ghế Một tiếng nào không có ghế Đúng hả? Một tiếng nào như ừ. Ừ. Đồng rồi đó. Sao vậy nè A u u u u u u u u u 참, 따위가 늦게 와서 거갖 근데 대전부터 부산까지는 의자 있었잖아. 음, 가서, 맞아요. 응. 맞아. 앉았지? 앉았어요. 응. 정나고 맞냐? 아, 내어 줘, 지라나. 지라나, 참 먹어. 괜히 님 사주 거야. 저 라면을 m 자. 베트남은 자. 이게 맛있 응. 호. 먹을 <chưa? 목을> 수 있잖아요. 먹어, 먹어. 먹을 수 있어. 먹어도 네 오케이 오케이 오늘 일찍 왔어 이리고 오늘 아침에 이제 일찍 자 이제 아란이 좀 있다가 치료 뭐 받아야 된다 하거든 네, 아란 치료 받고 네. 우리는 내려가 있 어, 이제 먼저 <laughs> 집에 가요? 어우 집에 가고 나중에 아란이 우리 아빠 차 타고 가 <laughs> 어? 우리 아빠 이거 다 보는데 <웃음> 어? <웃음> <웃음> 좋아요 <웃음> <웃음> 어 가자 이제 네네 <laughs> 네. Uh, 이다가잘 잘 치료받고 나, 집에 와. 뉴욕도 못이못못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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리못다못못못못못못못못못 간다. 깨. 일어. 응. <laughs> 자다 일어났지 뭐. 자다나 지금 뭐 아니 봉봉. 아니 아니요. 더 어, 어제 검사 결과 나와요. 아 나왔대? 네. 모름. 콜레스테롤 많다고요. 아 콜레스테롤 높다고 네. 적당히 뭐어네 네. 근데 얘 l a 괜찮아. 아직 어렵습니까? 근데 띠는 그간 안에 기름 있다고 요간 안에 기름 있대? <laughs> 네. 어왜 아가 황망했어요 뭐라고 황망했어요 <laughs> 황망 <헝망>? 황 황망 황망 <laughs> 아 황당 황당 당황했다고 당황했어요 황망 <laughs> 그래서 지금 표정이 안 좋구나 <웃음> <웃음> 어제 검사 받았거든 분도네 들었어요 <laughs> 어 얘기해줘 어제 얘기 뭐뭐 검사 했는지 눈꺼 <laughs> 까이 좀 눈가독요 어 Không em chịu không nổi Ôi Trời <laughs> hoài mà, oh, oh, oh. Nhưng mà lúc mà lên cái đo á Đo cái cái bàn điện như này ừ. Xong cái chỉ số con người mình nó số đẩy, đẩy phần trăm lên Giống ừ. như người máy vậy Ờ Là sao? Ý là nó nó dò, dò xét trong cơ thể à, mình, à, mình có những cái gì có đó Có bị gì ừ, không? Hiện đại không? Ờ hiện đại lắm Ờ Vì có Ai đẹp nhất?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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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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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러니까 다이어트는 네. 간에 기름이 있다며 어, 다이어트 <laughs> 필요해요 아이디. 뭐라고 했어? 아버님아 전 다이어트 필요해야겠다고 맞아 요 맞다고 더싼 받으면 안돼 아니 처음에 뭐라 그랬어 처음에 그래더론넣고 그리고 강 안에 안에 지방이 있어요 <laughs> 아 어? 뭐야 아 진짜요 그럼 지금 고고 잡고 있어요. 그럼 나한테 뜨냐? 아이. 오늘 고기 먹자. 오늘 그냥 고기만 먹고 먹을게. 어, 고기 먹자 오늘. 맛있는 거 먹자. 어떤 고기 먹어요? 오늘 곱창. 오. 곱창이. 네. 곱창이 소주 한 잔. 어, 곱창 지방 엄청 많아요. <laughs> 곱창 먹어. 오케이. 소주야. 어? <laughs>